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 오늘 옷차림 든든히 하셔야겠습니다. 날이 다시 쌀쌀해졌는데요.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밤사이 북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기온이 뚝 떨어졌습니다. 여기에 찬바람까지 불면서 체감 온도는 더 낮은데요. 한낮에도 서울이 십사 도, 대구 십칠 도에 머물면서 종일 예년 기온을 밑돌겠습니다. 날이 급격히 추워진 만큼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하늘은 대부분 지역이 가끔 구름만 지나겠고요. 다만 동풍의 영향을 받는 동해안 지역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이 지역은 내일 새벽까지 영동과 경북 북부 동해안에 최고 오십 밀리미터, 경북 남부 동해안에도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이 되고요. 기온이 낮은 강원 산간에는 일에서 오 센티미터의 눈이 내려 쌓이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은 내일도 맑은 가운데 때이른 추위가 이어질 텐데요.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은 오 도, 대구는 삼 도로 출발을 하고요. 한낮에는 서울이 십칠 도, 대구는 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작전기상입니다. 작전기상 양호하고요. 다행히 이번 추위는 조금만 견디시면 되겠습니다. 수요일 낮부터는 추위가 누그러지면서 예년 이맘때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이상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